6월 7일 오늘 종례 내용을 같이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인생의 목적은 이기는 것일까요? No, 아닙니다. 인생의 목적은 이기는 것이 아니고 인생의 목적은 성장하고 나누는 데 있습니다. 당신이 그동안 살아오면서 행한 것들을 돌이켜볼 때 당신은 다른 사람들을 앞지르거나 이겼을 때보다 다른 사람의 삶을 기쁘게 해준 것에 더 큰 만족감을 느낄 것이다. 해럴드 쿠시너가 말했네요. 이기는 것이 아니라 어제보다 나은 나를 만들어가는 것이 인생의 참된 목적이 아닌가 합니다. 끝없는 학습과 노력의 결과로 산출되는 성장의 과실을 주위와 더불어 나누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보람과 행복의 원천입니다. 유명한 개그맨 유재석의 소통의 법칙 10가지가 있네요. 첫 번째, 앞에서 할 수 없는 말은 뒤에서도 하지 마라. 뒷말은 가장 나쁘다. 두 번째, 말을 독점하면 적이 많아진다. 적게 말하고 많이 들어라. 들을수록 내 편이 많아진다. 세 번째, 목소리의 톤이 높아질수록 뜻은 왜곡된다. 흥분하지 마라. 낮은 목소리가 힘이 있다. 귀를 훔치지 말고 가슴을 흔드는 말을 해라. 듣기 좋은 소리보다 마음에 남는 말을 해라. 내가 하고 싶어하는 말보다 상대방이 듣고 싶은 말을 해라. 하기 쉬운 말보다 알아듣기 쉽게 이야기해라. 칭찬에 발이 달려있다면 험담에는 날개가 달려있다. 나의 말은 반드시 전달된다. 허물은 덮어주고 칭찬은 자주 해라. 일곱 번째, 뻔한 이야기보다 펀한 이야기를 해라. 디즈니만큼 재미나게 해라. 여덟 번째, 말을 혀로만 하지 말고 눈과 표정으로 말해라. 비언어적인 요소가 언어적 요소보다 더 힘있다. 아홉 번째, 입술의 30초가 마음의 30년이 된다. 나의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다. 열 번째, 혀를 다스리는 건 나이지만 내 뱉은 말을 다스리는 건 말은 나를 다스린다. 함부로 말하지 말고 한번 말한 것은 책임져라. 오늘의 종례 내용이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어요.